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이 드림난원의 난꽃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때 너무 많아가지고 뭐 한 번 찍은 건데도 그때 20분이 넘었죠. 아, 너무 영상이 길어가지고. <laughs> 오늘 그래서 또 이제 못 다 찍은 거 찍으러 다시 나왔습니다. 드림난원 에르베 플라워 내에 한쪽 편으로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떤 아이들이 또 예쁜 짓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곳에 오면 이 난꽃들도 행잉으로 많이 이렇게 걸어 놓으셨다고 저번에도 잠깐 보여드렸어요. 이제 이런 나무 화분에도 이렇게 심겨져 있고, 그런데 요 난 이름은 히비키라고 합니다. 꽃이 무척이나 많이 폈어요. 자, 근데 어디에 심겨져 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바구니, 저기 이거 뭐지? 이거 쟁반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주 뭐 정말 깊이도 없는 요런 대나무 쟁반이라고 하는 게 낫겠네요. 대나무 쟁반. 그런데 이 무척이나 많이 풍성합니다. 야, 뺑뺑 돌아요. <laughs> 이것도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매달아 놓고 계십니다. 매달아 놓고 계시는데, 네, 이거는 가격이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가격이 없습니다. 이름만 히비키라고 나와 있어요. 야, 근데 이것도 뭐 꽤 가격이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뭐 굉장히 풍성하고, 애들이 이게 뭐 하나하나 이거 저기는 아닌 것 같고 하나하나 여러 아이들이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아, 가격이 무척 만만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요 꽃은 그 왜 우리가 화원에서도 많이 보는, 봄에 많이 보는 그 설란, 그 아이를 닮았습니다. 꽃은 닮았는데 이제 그 설란보다는 꽃이 좀 커요, 크기가. 네, 이름은 차밍루비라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요 귀여운 <laughs> 난풀분에 들어있는 아이가 이거 10,000원입니다. 10,000원. 아, 요 차밍루비 같은 경우에는 뭐 10,000원이면은 아주 비싸지도 않고 좀 괜찮네요. 이 난에 지금 자꾸 욕심이 나서 제가 좀 큰일입니다. 이거 난까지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laughs> 이제 여기 요 차밍루비는 조금 작은 포트고요. 조금 이렇게 큰 화분에 들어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와, 이거는 43,000원이에요. 이 10,000원짜리의 4배가 넘겠죠? 이 풍성한 양을 보면 10,000원짜리의 4배가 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10,000원이고요. 얘는 43,000원. 아, 4배는 넘을 것 같습니다. 아우, 상당히 풍성합니다. 그리고 요 이름이 네난세라라고 해요. 네난세라. 근데 85,000원입니다. 와우, 지금 이거 뿌리가 이 화분에 이렇게 둘둘둘둘 감겨 있어요. 아이고, 이렇게 뿌리가 많이 감겨 있습니다. 아, 이것도 상당히 오래된 아이겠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자, 꽃 보세요. 이야, 아주 진한 자주색입니다. 이거 저기 뭐야, 빨간색도 아니고요. 이 표현이 잘 이렇게 카메라가 표현이 잘 안 돼서 그렇지 진한 자주색이에요. 와우, 되게 멋집니다. 이 뿌리도 와우, 정말 이 뿌리만 해도 작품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요거는 85,000원이라고 가격표가 되어 있습니다. 이온난사죠. 이 아이는 뭐 미세먼지, 그런 공기정화식물로 유명한 이온난사도 이렇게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해갖고 제가 예쁘다고 하는 이 나무 화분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으니까 좋네요. 근데 이 아이는 두 개 3,000원이라고 합니다. 예, 그 전에 제가 모란시장에서 봄에 이 이온난사를 보면은 하나에 요렇게 한 폭이라고 해야 되나? 요 하나에 2,000원씩 판매했던 거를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네, 여기는 두 개 3,000원이라고 하시고요. 아, 여기 보니까 아타라 와일드캣이라고 써 있습니다. 13,000원이에요. 요거는 한 9cm쯤 되는 요런 풀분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꽃이 폈네요. 자, 꽃을 좀 보시겠습니다. 네, 꽃이 좀 특이하고 컬러도 좀 특이해요. 그리고 이쪽에는 더 꽃이 더 많이 피운 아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우, 그 꽃잎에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스트라이프 무늬가 다 있네요. 아, 이 아이도 특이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13,000원이면은 가격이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이 난꽃들이 상당히 비싸다는 걸 제가 새삼 느끼지만, 요 13,000원이면은 이 아이는 상당히 좀 괜찮습니다. 이거는 애플그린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애플그린은 저희 집에도 지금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애플그린. 네, 이 아이는 가격표가, 가격이 없습니다. 그냥 <laughs> 애플그린. 이게 라임 컬러예요. 라임색 그런 컬러로 아주 싱그러운, 상당히 싱그러운 아이예요. 그러니까 애플그린 맞습니다. 사과, 예, 맞아요. 그런 <laughs> 느낌적으로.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짠, 잉, 이쁘죠? 여기 요거는 금나비라고 하네요. 요 나는 금나비인데 8,000원. 와, 이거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제가 여기서 뭐 몇만 원짜리 보고 보통 15,000원 막 이렇게 하는 걸 보다 보니까 10,000원이 안 되는 아이는 상당히 저렴하다는 <laughs> 느낌이 듭니다. 다른 야생화나 뭐 저기 가격 볼 때는 한 3,000원, 5,000원 이렇게만 돼도 비싸다고 했는데 이 아이는 <laughs> 금나비, 예, 8,000원이고요.
이거 이제 이게 다 호접란 종류죠? 지금 꽃핀 아이들이. 네, 호접란 종류 제가 이 호접란을 많이 보여드리기는 했습니다. 가끔. 그런데 이름을 하나하나 알려드리지는 못했어요. 네, 여기는 참 이름도 이렇게 다 붙어 있고 가격표도 붙어 있어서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가필드라는 아이예요. 그런데 9,000원이라고 가격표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 많이 봤어요. 가필드. 이 아이는 또 이제 9,000원이라고 하시고요. 그런데 만천홍. 이 호접란 중에서는 만천홍이 좀 이름이 많이 알려진 아이죠. 만천홍이라고 하는 아이는 또 여기 12,000원입니다. 이 난꽃은 참 화려해요. 이 호접란들은 진짜 말 그대로 나비가 날아가는 듯한. <laughs> 자, 그리고 요 옆에 오, 또 컬러가 또 특이합니다. 이거 단색이 아니고 뭐 깨순이라고 할 수도 없고요. 어떻게 요렇게 그냥 뭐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네, 요 이름은 안 써 있어요. 14,000원이라고 가격표는 있는데 사장님 여기 아이 이름 모르세요? 그렇죠. 사장님께서도 뭐 이 수백 가지를 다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사장님께서도 이름을 잘 모르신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14,000원이에요. 아우, 요거 꽃잎 컬러가 좀 특이합니다. 아, 예뻐라. <laughs> 그리고 이쪽에는 와우, 이거는 글쎄요, 옐로우에 라임이 좀 섞였습니다. 옐로우에 라임이 좀 섞인 주피터라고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14,000원이네요, 가격이. 아, 정말 이게 요런 옐로우 컬러에 또 이렇게 퍼플로 가운데 꽃술 있는 부분은 퍼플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우, 컬러가 대비가 돼서 상당히 산뜻한 그런 느낌을 주는 아이입니다. 또 여기 또 행잉으로 또 하나 이렇게 걸려 있어요. 이렇게 나무 화분에. 요 이름은 여기 아이 이름은 뭔가요? 아, 요것도 호접란인데 무슨 호접?
군생 미니 호접.
미니 호접. 아, 미니 호접. 군생. 아, 군생은 이제 이게 몸이 하나라는 얘기겠죠? 어우, 미니 호접이랍니다. 역시 꽃송이가 상당히 작아요. 예, 요거 가격이 6만 원이에요. 아, 잘 안 보여. <laughs> 가격은 6만 원입니다. 이렇게 나무 화분에 행잉으로 심겨져 있는 아이. 꽃송이가 확실히 작습니다. 자, 요거는 미니 호접 6만 원이라고 합니다. 군생이래요. 자, 요 난 이름은 라비에타라고 합니다. 라비에타. 그런데 가격은 5만원입니다. 이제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그 나무 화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행잉으로 이렇게 걸 수 있게 돼 있고요. 지금 이렇게 꽃몽울 보세요. 오, 꽃몽울이 세상에 이렇게 아직 꽃이 다 만개한 아이는 없는데 지금 꽃몽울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5만원이면 이제 저도 난 가격이 원래 비싼 거로 어느 정도 인지가 됐기 때문에 <laughs> 5만원이라고 그래도 놀라지 않습니다. 와우, 라비에타 요 식물은 또 5만원이라고 하시고요. 여기 또 작은 아이가 있습니다. 작은 아이. 안테나 톰이래요. 안테나 톰. 이거 이제 기본 우리가 저기 우리가 그 풍란 같은 거 사면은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작은 풀분에 들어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7,000원이에요. 네, 보세요. 여기 꽃 핀 거. 꽃도 이렇게, 아우, 예뻐. 이거는 꽃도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거 토끼귀처럼. 여기 보세요. 그죠? 꽃송이에 토끼귀처럼 이렇게 달렸어요. 어머나, 어머, 이렇게 앙증맞은 아이가 다 있어. 야우, 근데 이게, 이건 7,000원밖에 안 합니다. 야, 그러니까 이름이 안테나 톰. 우와, 진짜, 어우, 토끼귀 같이 생겨서 정말, 진짜 특이합니다. 가격도 좀 저렴하고요. 히비끼라는 난입니다. 제가 영상 첫 화면에 대나무 쟁반 거기에 올려져 있는 히비끼를 보여드렸죠. 근데 요 히비끼는 이렇게 풀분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꽃이 바글바글 폈어요. 와, 근데 가격이 16,000원입니다. 요 화분에 들은 히비끼가 16,000원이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히비끼는 그건 한 10만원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 야우, 근데 꽃이 진짜 예쁘네요. 꽃도 바글바글 피네요. 이 아이도. 작은 꽃들이 그냥 요렇게 이렇게 많이 옹기종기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 보니까 여기 이름이 포미디륨이라고 해요. 포미디륨. 근데 저기 꽃 컬러 좀 보세요. 이 포엽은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붉은, 아니, 그러니까 하얀색에 가까운 연한 아이보리 컬러에 이제 여기 옐로우 컬러로 나온 아이, 요 아이가 이제 꽃이겠죠. 근데 아우, 정말 이쁘다. 세상에. 요 포미디륨은 얼마일까요? 네, 역시 30,000원입니다. 야, 진짜 근데 꽃이 너무 고귀하게 생겼어요. 어쩌면 이렇게 눕혀서 보니까 잘 보이네. 와우, 진짜 고귀하게 생겼습니다. 꽃이. 야, 3만원이래요. 이거 한 8cm쯤 되는 풀분에 심겼습니다. 요렇게 생긴 난꽃도 있습니다. 이름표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laughs> 맛있는 향 오돈토 이렇게 써 있습니다. 향이 맛있는 향이 난대요. 근데 지금은 이게 향이 나지를 않아요. 이 난꽃들도 이렇게 날이 좋아야지, 해가 반짝 들어야지 향도 나고 그런답니다. 근데 오늘은 해가 안 나고 날이 잔뜩 흐렸어요. 그래서 향은 안 나는데 이 향이 그 막실라리아처럼 그 커피 초콜릿 같은 그런 향이 난다는데, 막실라리아는 초콜릿 향이, 그러니까 뭐죠? 헤이즐넛 향이 나고, 요 오돈토는 헤이즐넛 향이 아닌 약간 다른 향이 또 난다고 합니다. 아쉽네요. 향을 맡아볼 수가 없어서. 요거는 얼마인가 볼까요? 오, 13,000원입니다. 가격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것 같습니다. 13,000원도 이제는 저도 저렴하다고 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는 천금이라는 난입니다. 이거는 15,000원이에요. 아우, 나는 이 풀분이 너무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 <laughs> 이 풀분만 좀 샀으면 좋겠다. 이 아이는 지금 꽃대 올라온 친구가 없습니다. 네, 우선 15,000원이라고 하십니다. 아우, 참 싱그럽네요. 이 난들은 이파리만 봐도 아주 싱그러움을 많이 느끼는 그런 식물이죠. 자, 또 요 옆에는 금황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요것도 난꽃. 자, 꽃 한번 보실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그 포엽이 활짝 열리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속에서 이렇게 꽃잎이 나왔습니다. 포엽이 활짝 열리지를 원래 안 열리는 건지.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조금 풀분이 좀 깊이가 있어요. 그리고 상당히 지금 풍성하게 여기 심겨져 있습니다. 근데 가격은 28,000원이에요. 금황은 28,000원입니다. 지금 꽃대가 지금, 이거 화분 하나마다 다 꽃대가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옆에 보겠습니다. 아, 철골소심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네, 철골소심 이름 많이 들었어요. 이 난 중에서도 이 철골소심이라는 난을 뭐 이거 하기는 잎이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제가 뭐 다른 지인 댁에서 봤어도 <laughs> 못 알아보겠지만 요 철골소심이라는 아이도 꽃 좀 보세요. 꽃. 아, 얘는 좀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철골소심을 많이 기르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이름을 들어본 듯한 게 많이 기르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철골 소심은 얼마인가 볼까요? 절골 소심은 2만 원입니다. 근데 굉장히 풍성하죠? 이게 촉이 뭐 한 10개도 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군생 같아요. 군생 같은데 촉이 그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철골 소심은 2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쪽에 있는 식물 요거는 풍란 같은데요. 이거 소엽풍란. 저번 영상에서 제가 소엽풍란도 비싼 아이를 한번 보여드렸죠. 2,000원짜리가 있는가 반면에 12,000원짜리 소엽풍란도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이거 제 이제 짧은 지식으로는 요거는 그냥 일반 소엽풍란 같습니다. 그런데 뭐 이 목부작 해놓은 거 보세요. 뿌리가 이야, 이거 가격표가 여기 있군요. 자, 가격표 얼마야? 어? 상대적으로 요거는 15,000원 밖에 안 합니다. 가격표가 잘못된 거는 아니겠죠? 근데 이게 15,000원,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 소엽풍란은 좀 가격이 저렴하니까 이렇게 큰 아이도 좀 저렴할 수가 있을 거예요. 글쎄요, 모르겠네요. 이것도 저기 사장님한테 얘기 잘못했다고 혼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laughs> 와, 화려하죠. 아주 진한 오렌지 컬러입니다. 아주 진한 오렌지 컬러에 또 이렇게 꽃술 부분은 또 연한 오렌지 컬러로 이렇게 꽃이 펴 있어요. 요 이름이 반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 반다는 제가 저번에 이 옆에 꽃식물원에서도 이 반다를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흙 없이 그냥 요것도 이제 요거는 이제 저기 풀분이네요. 플라스틱으로 만드는 이런 풀분에 이 뿌리가 이렇게 꽉 차서, 와, 뿌리 보는 것도 나름 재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 반다인데, 이 식물은 미니 반다라고 합니다. 미니 반다. 근데 향기가 상당히 좋게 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께 무슨 향이냐고 여쭤봤더니 사장님 말씀이 난향이라고 합니다. <laughs> 난향. <laughs> 맞아요. 난꽃이니까 난향이 나겠죠. 네. <laughs> 그러면 사장님, 이 난향 나는 애는 이거 반다는 얼마인가요? 가격은? 5만 원이에요? 역시 이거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이 반다. 근데 뭐 이 꽃 보세요. 이 난꽃들이 상당히 수명이 깁니다. 그리고 향도 그렇게 좋게 난다고 하니까, 아이고, 가격이 좀 비싸서, 아, 가격표가 여기 있구나. 그리고 제가 먼저 번에 요 비슷한 아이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와셀이라고 소개를 해드렸고, 또 이웃님들께서도 그 와셀이 되게 멋지다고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 와셀인 줄 알았습니다. 요 아이가. 그런데 아니네요. 바이칼라? 바이칼라라고 하는 난입니다. 그런데 뭐 화분이라고 하면 안 되고 요거 석부작인 것 같아요. 요거 돌도 아니고 화산석 비슷한 그런 재질에 이렇게 행잉으로 묶어 놓으셨는데 요 바이칼라도 하얀 꽃을 피우고 뭐 꽃향이 상당히 좋다고 하시네요. 근데 지금 꽃대는 없어서 좀 약간 아쉬운 점이 있지만 어쨌든 요렇게 와, 석부작으로 해놓은 요 옆모습이 더 멋있어요. <laughs> 와, 바이칼라 요거는 3만원입니다. 아, 잘 안 보이시지만 가격은 3만원입니다. 뭐 상당히 가볍네요. 이게 화산석 같은 그런 재질인 것 같습니다. 자, 바이칼라 3만원 가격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도 또 이렇게 예쁜 난꽃들을 정신없이 찍다 보니까 시간이 또 많이 흘렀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정신없이 찍다 보니까는 뭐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렀는데, 자, 오늘은 이제 여기에서 영상을 좀 마쳐야 되겠습니다. 아직도 또 찍을 아이들이 또 많이 남아 있습니다. 뭐 제가 좋아하는 또 박쥐란도 뭐 무지하게 큰 대품이 걸려 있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에서 영상 마치고 다음에 와서 또 다시 한번 여러분께 영상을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